여러분 안녕하세요, 쏘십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조카를 주려고 이걸 샀거든요. 포켓몬 거대해진 로켓단 초코롤 포켓몬빵. 근데 못 줬습니다. 까먹고. 그래서 제가 먹으려고요. 진짜 어렸을 때, 기억도 안 나요. 초등학교 때인가? 진짜 너무 좋아했거든요. 포켓몬 빵이 아니라 스티커를 좋아해가지고 너무 많이 버렸죠. <laughs> 빵은 버리고 스티커는 취하고. 그 당시에 슈퍼마켓 가면은 다 여기 막 빵이 헤집어져 있었어요. 이렇게 이 상태로 안 뜯고 스티커 뒤집어가지고 뭐 있는지 보려고 보면은 다 스티커 뒤집어져 있고 빵 다 훼손돼 있고 그랬었는데, 무튼 먹어보겠습니다. 빵집에서 파는 그 롤 알죠? 그 크기예요. 그리고 스티커가 들었는데 하, 확인할 수가 없네요. 스티커조차도 거대한 느낌인데요. 그럼 스티커부터 볼까요? 나중에, 아니, 지금 보겠습니다. 음, 기억이 나긴 합니다. 이 친구 곤충 친구죠. 네, 그 당시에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고스 롤인가? 아무튼 그 초코빵, 그거 저도, 저는 제일 좋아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생각나는 게 피카츄 빵인데 아무튼 기억이 나고, 정확히 기억나는 건 꼬부기 빵, 소보로, 그게 기억나고, 옥수수 들어간 거 있거든요. 그거는 진짜 싫었어요. 그거 진짜 스티커만 진짜 어. 그리고 또 생각나는 게, 제가 난생 처음 태어나서 뭐 피규어를 모아보자, 그때가 한 중학교 땐가 초등학교 땐가, 그래서 포켓몬 피규어 세 개를 샀거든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일 거예요. 일 번이 피카츄, 이 번이 파이리, 삼 번이 거북왕, 거북왕, 거북왕이었어요. 저는 참고로 피카츄, 파이리를 제일 좋아하는데, 어, 어쨌든 간에 어느 날 거북왕 피규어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어디 갔지 해가지고, 근데 없어졌을 땐 일단 동생부터 의심해야 돼요. 동생한테 이제 물어보니까 친구를 갖다 줬대요. 갑자기 생각나네요. 상당히 묵직합니다. 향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그런 향기가 나고, 묵직한 거 보니까 이 안에 크림도 적당히 있는 것 같고, 먹어보겠습니다. 역시 좀 뻑뻑하네요.
일단 맛있는 편이에요. 빵이 되게 부드럽고 촉촉하고 초코칩 같은 게 들어가지고 또 씹는 재미도 있고, 살짝 아쉬운 거는 크림이 조금 그래도 더 있었으면 어땠을까. 포켓몬 빵이라고 생각을 안 했으면은 제과점에서 파는 초코롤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기도 해요. 그 정도는 아닌가? 맛이 있는 편입니다. 양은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지금 아직 한 개도 다 못 먹었는데 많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? 오백 그램이라고 써있는데 많긴 많아요. <clears throat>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.
오랜만에 초코를 많이 먹으니까 좀 쓰네요. 아무튼 오늘은 조카를 주려다가 까먹고 못 줘서 제가 포켓몬 빵을 먹어봤는데요. 이 스티커는 조카도 싫어하겠네요. <laughs> 옛날 어떤 그런 저의 추억이 막 날 줄 알았는데 뭐 그렇진 않네요. <laughs> 그냥 어, 빵을 먹었다 이런 느낌밖에 없어요, 사실. 아니요.